신승태, 열애로 윤시내 추월 그날의 광기가 무대 뒤흔들. 신승태가 부른 열애 무대는 여느 트로트 공연과는 전혀 달랐다. 관록의 디바 윤시내조차 범접하기 어려웠던 원곡의 아우라를 신승태가 오히려 새롭게 재탄생시켜버렸다는 평가가 쏟아진 것. 한편에서는 이 곡은 윤시내를 능가하기 어렵다는 선입견을 깨부수었다며 극찬을 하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신승태가 과연 어디까지 파격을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된다는 반응이 이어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지점은 팬들이 이 무대를 두고 윤시내를 추월한 그날의 광기가 모든 것을 뒤흔들었다고 표현할 정도로 열광했다는 사실이다. 도대체 이들에게 어떤 논리와 감정의 흐름이 있었기에 신승태의 열애 무대가 이렇게나 격정적인 반응을 끌어냈을까? 지금부터 그 이유를 팬들의 시선에서 낱낱이 분석해보자. 윤시내의 열애가 지닌 위상은 가히 전설적이다. 폭발적 성량과 강렬한 비장미가 결합된 이 곡은 마성의 곡이라 불릴 만큼 섣불리 도전하기 어려운 난이도를 자랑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승태는 이 벅찬 무게감을 오히려 자신만의 개성으로 녹여내어 많은 이들에게 원곡의 벽을 뛰어넘었다는 찬사를 받았다. 팬들이 이를 두고 음악적 도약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단순히 고음을 성공적으로 소화하는 데 그치지 않고 곡이 전달하는 감정의 본질을 온몸으로 껴안은 뒤 새로운 결로 재탄생시켰기 때문이다. 특히 신승태가 구사한 도입부의 서늘함은 말 그대로 새벽 안개와 같다. 잔잔하면서도 스산한 느낌을 주는 그의 저음은 듣는 이의 내면을 조심스럽게 두드린다. 그 여린 문을 열고 나면 한음 한음 쌓여가는 긴장감 속에서 곡이 가진 본래의 서사가 더욱 극명해진다. 서서히 강도를 높이는 목소리는 마치 살얼음 위를 걷다가 어느 순간 내리치는 천둥 같은 충격을 예고하는 듯하다. 과하지 않은 편곡과 무난한 비트 위에서도 이처럼 드라마틱한 임팩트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은 신승태가 얼마나 탄탄한 음악적 내공을 지녔는지를 방증한다. 나아가 곡이 전개될수록 느껴지는 극적 서사는 신승태의 세밀한 감정 조절을 통해 더욱 깊이 있게 완성된다. 잔잔한 바람이 어느새 폭풍으로 변하듯 노래가 절정으로 치달을 때 그의 목소리에는 붉게 타오르는 분노와 슬픔이 공존한다. 그러면서도 끝내 절망에 함몰되지 않고 듣는 이에게 묘한 희망과 해방감을 남긴다. 바로 이 대목에서 팬들은 신승태가 원곡에 깃든 비극적 아름다움을 온전히 이해했을 뿐 아니라 자신만의 해석을 더해 열애의 지평을 한층 확장했다고 입을 모은다.
결국 신승태가 보여준 열애의 음악적 완성도는 기술적 퍼포먼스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이 곡을 통해 강렬한 울림이란 결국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이야기와 호흡을 맞춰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몸소 증명해냈다. 그리고 그날의 무대에서 관객들은 윤시내가 예전에 부여한 전설적 아우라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는 순간을 목격했다. 이는 가히 음악적 도약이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을 만큼 독보적인 가창력과 감성 해석이 어우러진 결과물인 것이다. 광기로 표현된 감정의 집약체. 팬들이 광기라고 표현하는 그날의 무대에는 단순한 슬픔이나 애절함이 아닌 마치 한 개체에 다다른 영혼이 일그러지듯 터져나오는 격정이 있었다. 열애는 그 제목부터 불타는 사랑의 비극성을 함축하고 있는데 신승태는 이를 극단의 감정까지 밀어붙이는 방식으로 풀어냈다. 일부 관객은 이 무대를 보고 마치 오페라의 한 장면을 보는 듯했다고 회고한다. 숨 막힐 듯한 정적과 이어지는 폭발적 음역대는 사랑이란 감정이 아름답지만 동시에 파괴적일 수도 있음을 여실히 드러낸다. 신승태는 미니멀한 제스처로도 관객들의 시선을 붙들었는데 그 절제된 몸짓 하나에도 쌓여있는 슬픔, 분노, 절망이 고스란히 묻어났다고 팬들은 말한다. 가사가 말하는 끊을 수 없는 열정이 태풍처럼 곡 전체를 휘감으며 최후의 절규까지 한 호흡도 놓치지 않고 달려가는 그 모습에 오금을 저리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고. 보컬 테크닉과 무대 연출의 긴밀한 조화. 신승태의 보컬 테크닉은 이미 여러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검증된 바 있다. 그러나 열애 무대를 통해선 그가 한 차원 더 성장했음을 보여줬다는 게 팬들의 중론이다. 중저음의 안정감에서 시작해 고음부로 치솟을 때까지 흔들림 없는 음정은 기본이요, 진성과 가성을 넘나드는 유연함은 미묘한 여백을 만들어낸다. 그 여백의 관객들은 저마다의 상상과 감정을 투영하게 된다. 이때 바로 집단적 감정이입이 일어나며 무대의 열기가 폭발적으로 올라간다. 무대 연출 역시 단순함 속에 정교함이 깃들어 있었다. 과도한 조명이나 세트 효과 없이 어두운 배경 위로 스포트라이트 한 줄기가 신승태를 비추는 장면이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마치 범접할 수 없는 영역에서 홀로 투쟁하듯 노래하는 그의 모습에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저 인물이 곧 열애 속 주인공이다라고 확신하게 된다. 과도한 장식 없이 오로지 노래와 감정에만 집중시킨 이 무대 연출은 가히 신승태의 보컬이 가진 힘을 극대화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평가된다. 윤시내를 넘었다는 충격과 반항. 우리는 흔히 원곡의 위상이 워낙 크면 아무리 훌륭한 리메이크라 해도 원곡의 그림자를 완전히 벗어나기 어렵다고 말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이 신승태가 윤시내를 추월했다고까지 외치는 이유는 무엇일까?
첫째, 시대적 공감대를 새롭게 구축했다. 윤시내가 활동하던 시기의 열애는 당시 대중들의 감정과 시대상을 압축한 명곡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시대가 달라졌고 사랑에 대한 인식도 이전과는 다르다. 신승태는 바로 이 지점을 파고들었다. 열애가 표출하는 슬픔과 열정에 이십일 세기형 인간관계의 복잡함과 단절감을 덧씌운 듯한 느낌을 줬다는 평이다. 이를 통해 원곡이 가진 고전적 아름다움은 유지하되 새로운 해석을 보여주는 데 성공했다. 둘째, 보컬과 곡 해석 능력의 결합이다. 윤시내만의 독보적인 창법은 강렬하고 묵직한 파도 같았다면 신승태는 더 날카롭고 섬세하게 파고드는 파동에 가깝다. 팬들은 이를 결이 다른 카리스마라고 말한다. 윤시내의 열애가 육중한 수망치로 가슴을 내려치는 울림이었다면 신승태의 열애는 날카로운 칼날로 가슴을 에고 들어오는 듯한 예리한 고통을 남긴다는 것이다. 어떤 방식이 더 우월하다고 단정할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새로운 해석이 관객들에게 준 충격이 매우 컸다는 사실이다. 팬덤의 논리적 분석과 감성적 지지. 그렇다면 팬들은 단순히 감성에 휩싸여 신승태가 최고라 외친 것만은 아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그들은 꽤 구체적인 논리로 신승태의 무대를 분석하고 있다. 예를 들면 후반부 삼 옥 이상의 고음을 낼 때 목을 조이는 듯한 표정이 나오는데 이는 단순한 발성만이 아니라 감정 표현을 극대화하기 위한 전략이라는 글이 올라오기도 한다. 또한 음정은 완벽히 유지하면서도 진성에서 유연하게 가성으로 넘어가는 구간이 매끄럽다라는 식의 전문적 평가도 흔히 볼 수 있다. 물론 이는 열정적 지지와 객관적 감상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비롯된다. 신승태라는 가수가 제시한 무대를 분석하며 팬들은 자신들이 왜 이렇게 열광하는지 이성적 근거를 찾고 있다. 그리고 그 근거들이 하나둘 쌓일수록 그날의 광기가 결코 우연한 산물도 과장도 아니었음을 재확인하게 된다. 트로트의 확장성에 대한 시사점. 신승태의 열애 무대가 불러온 또 하나의 파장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이상 과거의 이미지에 머무르지 않는다는 점이다. 윤시내의 원곡이 워낙 대중가요의 정수로 손꼽히던 시절이 있었고 당시에는 트로트와 뚜렷이 구분되는 경계를 가진 음악으로 인식됐다. 그러나 신승태는 이 곡을 트로트 경연에서 선보임으로써 장르의 틀을 깨부수는 동시에 트로트가 충분히 포용할 수 있는 스펙트럼을 보여주었다. 이를 두고 일부 전문가들은 트로트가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음에도 최근 젊은 가수들의 시도로 인해 대중음악 전반을 새롭게 자극하고 있다고 분석한다. 신승태가 보여준 파격적인 해석은 오히려 트로트의 생명력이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라는 것이다. 끝나지 않은 열애 신드롬.
결국 신승태의 열애 무대가 가지는 의미는 단순히 윤시내 추월이라는 자극적 표현을 넘어선다. 그날의 광기가 전해준 깊은 여운은 관객과 팬들에게 음악이란 무엇이고 예술적 해석이란 어디까지 가능할까? 라는 철학적 물음까지 던지게 했다. 원곡이 가진 전설적인 명성을 무작정 복제하는 데 그치지 않고 새로운 해석으로 재탄생시켜버린 신승태의 열정과 실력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먼 길을 갈 수 있음을 암시한다. 무대를 지켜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정말로 새로운 걸 봤다며 감동을 드러냈고, 이는 음원 차트와 유튜브 조회수로도 증명되는 분위기다. 그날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팬들은 계속해서 열애 클립을 돌려보며 감탄을 반복한다. 어떤 이들은 이 무대 때문에 한동안 다른 곡에 집중할 수 없었다고 고백하기도 한다. 이는 곧 신승태가 보여준 파격적 광기와 폭발적 가창이 얼마나 큰 잔상을 남겼는지를 말해준다. 이제 그가 또 어떤 노래를 신승태화하여 우리에게 던져줄지 기대가 커진다. 윤시내를 추월했다는 말이 꼭 우열을 가르려는 의미가 아니라 두 전설이 시대를 달리하며 같은 곡에 서로 다른 영혼을 불어넣는 과정이 음악사에 기록될 만한 값진 순간이었음을 많은 팬들이 공감한다. 팬들은 이렇게 말한다. 왜 우리가 신승태의 열애에 열광하는지 사실 말로 다 설명하기 어렵다. 그날의 무대를 보면 그저 알게 된다. 음악이 주는 감동은 때론 논리 이상의 마법이니까. 결국 이것이 바로 신승태가 열애로 무대를 뒤흔든 진짜 이유이자 우리 모두가 그의 다음 행보에 계속 시선을 고정할 수밖에 없는 이유다. 최근 한국 트로트 무대가 전 세계 음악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강문경, 진해성, 최수호, 에녹, 신승태의 개성 넘치는 무대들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언론에까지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과거 트로트는 한국 특정 세대만의 향유물로 여겨졌으나 이제 다양한 장르와 결합하고 파격적인 퍼포먼스가 더해지면서 글로벌 무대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이 중론이다. 영국의 대표적인 음악 잡지는 강문경이 부른 검정 고무신 무대를 두고 한국 전통 가락과 독특한 감성이 결합된 파격이라고 평가했다. 특히 무대 위에서 강문경이 선보인 발랄하면서도 애절한 표현이 기존 유럽권 팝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독특한 재미를 선사했다고 언급했다. 반면 미국의 한 대중음악 전문 채널은 진해성이 숨어우는 바람소리로 들려준 무대에 깊은 찬사를 보냈다. 트로트 특유의 구슬픈 정서와 록의 강렬함이 융화되어 세계 어느 곳에서도 통할 폭넓은 감성 범위를 보여주었다라는 호평이 대표적이다.
최수호가 선보인 월화가약은 아시아권 언론에서 집중 조명했다. 특히 일본의 한 연예 전문지는 국악적 장단과 선율이 살아있는 동시에 현대적인 무대 구성이 탁월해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안겨준다고 보도했다. 에녹이 부른 사랑이 이런 건가요 역시 뮤지컬풍의 극적 전개로 화제를 모았다. 미국 브로드웨이 관련 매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전통적 한의 정서와 뮤지컬적 장엄함이 결합된 무대는 보기 드물다며 강렬한 스토리텔링이 글로벌 관객에게도 충분히 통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마지막으로 신승태의 열애는 독일과 프랑스 등 유럽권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윤시내라는 전설적 원곡자의 위압적인 그림자에도 신승태는 자기만의 광기와 절절한 감정선으로 무대를 장악했다고 평가한 프랑스 언론은 한국 트로트가 아직 유럽 시장에서 낯설 수 있지만 이런 폭발적 에너지라면 빠르게 팬층을 형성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이처럼 다섯 가수가 펼친 무대는 트로트가 지닌 전통성과 새로운 시도의 조화를 보여주며 해외 언론들에게도 한국 음악의 미래를 가늠할 만한 놀라운 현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